서로 깨물고 때리고 한 적이 있냐고요? 전 주로 제가 괴롭히고 제가 깨물어. 맨날 꼬집어요. 맨날 꼬집고 막 엉덩이가 터질 것 같아요. 진짜 엉덩이를 막 무슨 막, 막 쥐어뜯어요. 막 밖에도 막, 막 쥐어뜯어. 오늘도 막 마트 갔는데 엉덩이를 얼마나 쥐어뜯는지 막 와, 이게 처음에는 그냥 잠이 재미로 어, 그래 그래라 그랬는데 어, 심지어 이렇게 살짝만 뜯는데도 이게 막 달아 없어지는 것처럼 살짝 아픈 거야.
이제 아파?
얼얼해.
아, 큰일 났다. 오빠 엉덩이 어, 없어진 거 아니야?
와,
아, 평소에 신랑이 절 보고 이해하지 못하는 면을 쭈님이 비슷한 행동을 하는 영상 올리면 그거 보여주고 여자는 다 이래 이러고 <laughs> 넘어간대.
괜찮아. 그런, 그런 거 괜찮네.
이것 봐, 나보다 심한 사람도 있다고 이렇게 보여줘.
<laughs> 아,
<laughs> 난 정말 리얼리티니까.
그럼 화가 나면 그 후에 어떻게 행동하냐고요?
화가 나면? 나, 나 알아. 내가 오빠 빙의해볼게.
뭐? 어, 빙의해봐. 저희 싸우는 지금부터는 부부가 어떻게 싸우고 그렇게 화해를 하는지 지금 저 빙의 중입니다.
오빠는 화가 나서 그러면 나를 이렇게 쳐다봐.
음.
그리고 내가 쫄아가지고 아, 내가 미안해. 오빠 왜 그러는데 하면서 뭐지? 미안하다고 이러면 오빠가 알았어. 좀만 가만히 놔둬. 이러고 혼자 이러면서
오빠, 아 미안해.
어
아, 오빠 진짜 미안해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오빠 진짜 진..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좀만 가만히 놔둬.
이런 패턴이에요.
어, 이래.
이런 패턴이에요. 이런 패턴으로 저희가 약간 비슷했어.
나 똑같지?
쭈미는 화가 나면 어떻게 하냐면요, 그냥 일단 소리부터 지릅니다. 네, 일단 이래요. 이렇게 합니다. 오빠, 어, 표, 왜 한숨이야? 갑자기? 왜 한숨이야?
너, 나 한숨 안 쉬었어.
오빠 한숨 쉬었잖아 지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진짜 아니야.
하, 진짜. 아, 표정 왜 그런데? 표정 왜 그러는데? 아, 진짜 짜증나. 왜 뭐? 막 뭐? 아! 으이씨, 이게 막 나가고 막. 저 보는 줄.
이진이, <laughs> 이진이 화나면 금방 풀려요?
<laughs> 금방 풀리는데 그것을 그때 그 감정을 생각하면 굉장히 오래 갑니다.
네, 금방 풀려요. 그래가지고 <laughs>
아, 이거 따서 유튜브 올려달라고요?
그래야겠다.